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파 심는 지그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대파를 심을 적에 아래쪽 부분을 한 삼십 센티미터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. 파를 심는 부분을 삼십 센티미터를 깊게 뚫으면은 땅속에 신파가 많이 길게 자랍니다. 비닐을 씌웠기 때문에 파에 두둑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지그를 삼십 센티미터 땅속으로 깊게 내려 꽂아서 뺀 다음에 파를 요 속에다 이렇게 집어넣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럼 별도로 북을, 두둑을, 북을 줄 필요가 없어요. 그럼 아래쪽에 신 부분에 파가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있습니다. 비닐을 씌우고 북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지그를 이렇게 만들어서 파를, 대파를 심고 있습니다. 작년에도 이렇게 해서 대파를 해서 김장도 하고 잘 먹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지그를 만들어서 파를 한번 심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